그리스 신화의 수많은 영웅들 가운데 칼이나 창이 아닌 오직 음악 하나로 세상을 지배했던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르페우스. 그가 리라를 타며 노래를 시작하면 흐르던 강물은 숨을 죽였고 사나운 맹수들도 그 발 아래 엎드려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집니다. 세상 모든 존재가 그를 사랑했지만 오르페우스의 시선은 단 한 사람에게만 머물렀습니다. 바로 그의 아름다운 아내 에우리디케였죠. 둘의 사랑은 너무나 완벽해서 올림포스의 신들조차 질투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한 행복이 그들에게 닥칠 끔찍한 비극의 씨앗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운명의 장난은 잔인했습니다. 그들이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던 결혼식 당일, 에우리디케는 풀숲에 숨어있던 독사에게 발뒤꿈치를 물리고 맙니다. 치명적인 독은 순식간에 그녀의 몸에 퍼졌고 아름답던 신부는 오르페우스의 품 안에서 차가운 주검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슬픔에 오르페우스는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는 식음을 전폐한 채 밤낮으로 울부짖었고 그의 슬픈 리라 소리에 하늘을 날던 새들마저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도저히 그녀 없는 삶을 견딜 수 없었던 그는 결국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위험하고 무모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녀를 데려올 수 없다면 차라리 내가 그녀 곁으로 가겠다. 오르페우스는 산 사람의 몸으로 죽은 자들의 땅, 지하세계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끔찍한 괴물들과 망령들이 우글거리는 칠흑 같은 어둠 속을 그는 오직 아내를 되찾겠다는 일념 하나로 뚫고 지나갔습니다. 이승과 저승을 가르는 스틱스 강 앞에서도 사나운 지옥의 문지기 케르베로스 앞에서도 그는 리라를 켰습니다. 그의 애절한 음악 앞에서는 지옥의 그 어떤 괴물도 길을 비켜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지하세계의 가장 깊고 어두운 곳, 죽음의 신 하데스의 궁전에 도착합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하데스의 눈빛 앞에서도 오르페우스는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삶과 죽음을 뛰어넘은 그의 절절한 사랑 노래는 지하세계 전체를 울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단 한 번도 감정을 내비친 적 없던 냉혈한 하데스와 그의 아내 페르세포네조차 눈물을 흘리고 말았죠. 하데스는 결국 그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지독히도 잔인한 조건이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좋다. 에우리디케를 데려가라. 그녀는 내 뒤를 따라갈 것이다. 하지만 명심해라. 저 지상의 빛을 완전히 볼 때까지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뒤를 돌아보지 마라. 만약 이 약속을 어긴다면 그녀는 영원히 어둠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오르페우스는 앞장서서 걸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그는 하데스와의 약속을 되뇌며 앞만 보고 걸었습니다. 하지만 뒤가 너무 조용했습니다. 아내의 발자국 소리도 숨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불안과 의심이 독버섯처럼 피어올랐습니다. 정말 따라오고 있는 걸까? 하데스가 나를 속인 건 아닐까? 마침내 저 멀리 지상에 희미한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 왔다는 안도감과 그녀가 잘 따라왔는지 확인하고 싶은 강렬한 욕망이 그의 이성을 집어삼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금기를 깨고 뒤를 돌아보고 맙니다. 그 순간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슬픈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아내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하는 짧은 비명과 함께 오르페우스가 손을 뻗었지만 그녀는 이미 연기처럼 흩어지며 다시 깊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진짜 마지막이었습니다. 사랑이 의심에게 패배한 가장 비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